여기서 룰루님은 그때 물약을 다 먹어요. 초반이랑 후반 다 먹어요, 룰루님은.
네. 네.
근데 그 다음 쫄에서 저랑 김재리님 삼 분 쿨기랑 물약을 먹고 들어가게요. 그럼 네임드 시작 때 우리, 우리는 안 오고, 우리는 중간에 먹고, 룰루님은 네임드 시작 전에 먹고요.
네.
네.
오케이, 됐네요. 자, 다시 가요. <clears throat> 넷, 셋, 둘, 하나, 물약.
장신구 나왔어요.
아예 제가 처, 처리했어요.
네.
피통 많은 거. 풀링, 오케이. 충파 올려놨어요. 전령 타켓. 한 번 더 피차고요.
풀링 할까요? 아, 아이고.
아, 얘 한 번 더 피차요. 아.
피 찼어요, 피 찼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시.
원래 여기 풀링해요, 지금 이제.
네.
태양성광 타켓.
아프지 마.
창조물은 제가 봐요.
죽지 마.
바닥.
아프지 마세요.
오, 아파.
충파 들어가고요. 마무리.
아씨.
룰루님 뛰어요, 빨리.
뛰세요.
네.
다른 분들 앞에 가서 탐. 살림이 준비되시면, 네, 가요.
네, 가세요.
물약 고. 다른 딜소. 장신구 아끼고요. 바로 가서 풀링해요.
아프지 마세요. 위험해요.
경계 들어가고요.
다른 분들은 네임드 타켓.
아프지 마세요.
곧 맹렬한 바람.
저희 집 올려놨어요.
피 육십오 퍼센트.
여기서 룰루니까 쿨 다 돌리는 거, 물약이랑.
네.
김재리님하고 저랑 삼 분 쿨기 아끼고요.
조심해. 조심해. 아프지 마세요.
탱 뒤에 바닥이에요.
아프지 마세요.
아우씨. 전부 점이다, 선생님. 오케이. Thank you요.
곧 맹렬한 바람.
버프 점요. 맞음.
아프지 마세요.
여기로 가면 돼요. 이거 따라서 가요.
조심해. 피 봐야 해.
건너요, 건너요, 건너요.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예요, 다른 분들 이렇게 까시면 안 돼요.
아프지 마.
네.
원거리 그냥 외곽 잡고 있어요.
피 삼십 퍼센트.
삼. 탈리님 준비되시면 말씀.
네, 출발해도 돼요.
네, 가요.
왼, 왼쪽으로 와요?
가요. 좌측 가요, 좌측. 좌측 가면 되잖아. 물약. 여기는 숙련사직 한 마리네.
피 육십오 퍼센트.
충파 들어가고요.
피 봐야 해. 아프지 마세요.
바닥. 아.
바닥.
오, 뭐하냐?
잠깐.
단딜?
네, 다니들 타고요. 잠깐 탐하고 계세요, 사장님. 자, 가요. 셋, 둘, 물약, 고. 살린이 쪽 제가 커버 칠게요.
네. 제가
저 하고 있어요.
김재리님, 김, 예.
공저.
제가 하나 커버 칠게요.
조심해라.
제 집 올려놨어요. 그다음 마, 이거 다음 거에, 아, 물량 먹어야 될 거예요.
마중 올릴게요.
살린이 커버 돼요?
네, 제가 커버해줄게요.
네.
조심해라.
마중 올려요.
올렸어요.
물약 드세요.
물량 먹으려 김재님 물약. 다음 거 제가 하나 커버 칠게요.
좀 있어봐라, 일단.
님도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밀어요. 하나, 오케이, 됐어요. 이동.
일단 있어봐라.
잠깐 탐하고요.
네.
저 단위로, 아니, 광질로 갈아타고. 룰루님 물약 없어요, 지금. 맞죠?
네, 물약 오십 초 돌아요.
김재리님하고 제 거, 예, 물약 먹을 거예요, 여기서. 자, 갈게요.
네, 가셔도 돼요.
셋, 둘, 물약, 고.
경계 넣어주시고요. 무릎을 깔았어요.
충파 넣어놨어요.
아프지 마.
태풍, good.
피 봐야 해.
지금 안 녹아요.
아프지 마세요. 조심해.
뒤로 빼면서.
아프지 마. 아프지 마세요.
오케이, 가요. 전령 타켓, 가요. 와씨.
전발 드렸어요.
아프지 마세요.
버프 한번 시청해주세요, 저.
피 육십오 퍼센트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이거 격양 스턴 좀 넣어주세요, 지금 거. 오케이, 됐어요. 뭉쳐요.
피 육십오 퍼센트
잡고 잠깐 탐 좀 할게요.
네.
피 봐야 해.
탐. 같이 탐 해줘요. 살림 준비되시면 일,
네. 예, 이제 출발하시면 돼요.
갈게요. 셋, 둘, 물약, 고.
아프지 마.
숨을 곳을 찾아요.
이동. 셋, 둘, 이동.
아프지 마. 아프지 마세요.
퓨린이 경계 필요한 말씀하세요.
피 육십오 퍼센트?
아니, 아.
네.
숨을 곳을 찾아요.
이동. 네. 들어오세요. 제가 충판 알려놓을게요. 마즈. 가요. 이동. 예, 여기 앞에 한 무리요.
한 마리 빌 것 같은데.
로모까지 잡고 그거니까. 맞아요.
저기 위에 네 마리였던 것 같은데.
아니야, 다섯 마리야.
다섯 마리예요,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와서 빨리 탐. 오 분. 이거 저 정리만 되면은 이번 주에 갈 수 있겠네요.
아프지 마.
바로 가실게요.
갈게요. 셋, 둘, 물약, 고.
아프지 마세요.
충판 알려놨고요. 숙련사제 타켓.
아프지 마세요. 위험해요.
숙련사제 타켓.
피 봐야 해.
아, 장신구 차, 제가 장신구, 장신구 타켓 잡아줘요.
아프지 마.
오케이. 확대경 타켓, 확대경 타켓.
확대경, 확대경.
마무리. 로모 풀링 해주세요. 퓨린이 가서.
한 마리 부족하다니까. 확대경이 카운트가 안 될 거야.
잡아요. 그냥. 우측 거 잡아요. 우측 거 잡아야 돼요. 우측 거 잡아야 돼요. 로머 어쩔 수 없죠. 로머 잡고 가야 되는데. 가요. 그냥 잡아요. 그냥 가요. 쿨기 다 돌려요.
피 봐야 해. 피 육십오 퍼센트.
딜러들 쿨기 다 돌려요. 충파 갔어요. 피존물 잡아요.
아, 뭐야.
조심하세요. 물약 드시고.
방벽, 어,
피 봐야 해.
바깥으로 뛰어요.
바깥으로 못 뛰는데.
조심해. 아프지 마.
충파 이 초 전, 일 초 전. 충파 왔어요. 로머 어디에요? 괜찮아요.
바깥으로 뛰어요.
정리돼요. 확대경. 이거 좀 더, 이거 로머 곧 올 거예요. 이거 빨리 정리 좀 하죠.
아, 방향 감각.
바깥으로 뛰어요.
물량 먹었어요.
네.
아프지 마세요.
아, 저 전발 좀.
아프지 마세요.
네, 너무 좁아가지고.
뒤로 빠져요. 김재리님 빠져요.
너무.
아프지 마세요.
잡아요.
피 육십오 퍼센트.
마중 올려줘요.
마.
아, 쉣!
이거 정리,
아,
아이고.
<laughs> 해봐요, 일단 끝까지.
다 잡아요. 다 잡아요. 다 잡아요.
네, 저 딜 타니까 시간 줄일 수 있으니까.
예.
와, 미친.
아프지 마.
선발 없고요.
아니, 아니, 뛰지 마요. 뛰지 마요. 멀어요.
조심해.
저 마나 없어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전개 들어갔어요.
아프지 마.
아, 아, 물약 먹었고요.
딜이 될까? 딜러가 두 명 죽였는데.
아이고.
오케이. 이거 다시 가야 될 판인데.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죠.
오케이. 딜러 한 명 더 추가되니까. 오케이.
응.
다시, 아니, 계속 가요.
피 봐야 해. 아프지 마세요.
아슬아슬하게 될 것 같다. 딜러 타면.
음, 아슬아슬하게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퓨리님, 아니, 전반, 아니, 부활부터, 부활부터.
재림님 부활 먼저 해드릴게요.
네.
전기 충격기 한번 해보세요. 저 시전할 테니까.
야만 깔아져 있어요. 빨리 와서 드세요.
안 됐다.
야만 깔려 있어요.
됐고요.
빨리 드세요. 일 분 삼십 초 안으로 잡으면 돼요.
먼저, 저도, 저도 먼저 탈게요.
뒤 타시고.
네.
아니요, 아니요. 매지에.
아니, 근데 매즈 때문에 중앙에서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거예요.
네, 저 가, 가도 돼요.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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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ff.
네, 버프 하면서 들어갈게요. 저 먹고 있어서.
네, 가요. 셋, 둘, 물약, go. 응심.
잠시 후 쫄 등장.
들어와요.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차단 좀. 반사강, 나가요. 룰루님 나가요.
피 봐야 해.
룰루님, 매즈 해줘야 돼요, 매즈.
피 삼십 퍼센트.
앞에, 앞에 해놨어요.
어, 오케이, 됐어요. 경계 갈게요.
잠시 후 쫄 등장.
들어와요.
구해주세요.
전해요.
구해주세요.
저 좀 처리 좀 해주세요.
조심해.
밀어요. 삼십 초 남았어요. 안 죽기만 하면 돼요.
되겠네요.
아프지 마.
뒤 타니까 좀 수월하긴 하네.
훨씬, 훨씬.
훨씬 수월하네.
음, 훨씬.
아,
아.
금메달 따네.
애드 다 놨는데도 어떻게 되네요.
<laughs> 이야, 거기 앞에서 시간을 일